아, 네. 제가 제, 제 작품을 원래는 이제 학부 때나 이렇게 젊은 이십 대 때는 이런 구상이나 풍경이나 이렇게 정물 종류를 많이 그렸었어요. 하지만 이제 모든 바탕의 작품은 이제 구상의, 구상을 어, 기본으로 작품을 하게 되는데 작가들은요. 근데 이제 소금이라는 회화법을 처음 들어보셨죠? 근데 저는 이제 신안에 여행하다가 뭐 소금의 결정체를 햇빛에 반사되는 걸 보게 됐어요. 그 결정체를 보는 순간 이 화, 화폭에 이걸 담고 싶은 생각이 너무너무 그게 생각이 나서 제가 이제 소금을 작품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연구를 지금 몇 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소금을 말리는 과정도 있고 소금을 이제 어, 물기가 빠져야 되니까 한 십 년 넘은 소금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이제 재질감도 있지만 이 소금을 색채를 입혀도 그 불을 끄고 이제 작품을 보게 되면 이게 그 자연의 그 신비로운 빛깔이 이렇게 반사되면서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게 이제 제 소금 회화법인데, 지금 작품은 그, 그 작품 모티브로 해서 그 이전 이런 이미지가 나온 거예요. 지금은 이 작품은 현재 지금 오늘 전시하는 작품은 소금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하지만 제가 이제 소금 결정체를 아름답게 이제 표현하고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이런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색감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작품을, 어, 모든 작가들은 작품을 백 퍼센트를 표현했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뭐 그런 작가분들도 계시지만 제 작품 세계는 어, 사십 퍼센트가 이, 이 작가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이렇게 메시지가 있지만요. 제 바람은 보는 이들이 육십 퍼센트를 상상하고 정말 이거를, 이 작품을 보면서 정말 이게 슬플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고 정말 얘 친구가 생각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더 커요. 예. 아, 제 작품은 그 어쨌든 첫 느낌이 화사하고 그 색감적이고 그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어, 첫 다가갔을 때 작품을 보자마자 아, 좋다 이런 느낌이 다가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 작품을 보면서 컬렉터 분들이나 여기 오시는 갤러리 손님들이나 모든 분들이 이렇게 행복감을 가지고, 저희 이제 전시 제일 큰 제목은 이제 해피송이라고 제 사랑의 노래잖아요. 그래서 정말 사랑의 노래처럼 그 작품을 봄으로써 그 가슴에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 작가의 마음도 그런 마음으로 작품을 어, 창작하고 이렇게 어, 표현하게 됐어요. 아, 그런 계획이 있냐고요? 예, 계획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산촌 갤러리는 지금 정산 스님이라고 스님이에요. 스님이 이제 사찰 음식점을 하시면서 이런 갤러리도 같이 함께 운영하시는 그런 여기 갤러리 장소거든요. 근데 인사동에 이렇게 뭐 이렇게 사찰 음식 하시면서 이렇게 갤러리를 운영하시는 분은 처음이고, 또 이제 저분이 한 육십 년, 나이가 지금 팔십 세셔요. 육십 년 되셨는데 저희는 이제 전시도 보고 밤늦게까지도 전시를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컬렉터 분들도 오시고 갤러리 손님들 오시면은 늦게까지도 반주도 하면서 작품 이야기도 하고 이런 미팅도 많이 가지고 있답니다. 어, 후배들한테 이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그 작품은 이제 뭐 전공하면서 이렇게 구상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이제 입시미술도 하고 막 이렇게 학, 학창 시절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작품을 하면서 그거는 정말 기본기가 엄청나게 쌓여져 있어야지 이런 작품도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런 기본기가 없으면 이런 나, 내 개성 있는 작품을 나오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뭐 지금 학생들은 보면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과감하게 시도를 하긴 해요. 근데 그것도 칭찬할 만하지만 그래도 기본기를 갖추고 많이 쌓아 올려서 이렇게 작품을 시도하고 재료, 재료도 표현해보고 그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데 뭐 내가 다른 분들이 안 했던 재료도 한번 사용해보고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표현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제 작품은 뭐 색감적으로 색채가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이런 이렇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첫 다가왔을 때 와, 화려하다 이런 것도 있지만 이 작가가 지금 여지까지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 전하고자 하는 말은 공통점이 있잖아요. 행복의 노래. 정말 어, 여러분들이 요즘에 코로나 시대에 진짜 정말 건물이 화려해도 그게 회색빛으로 보이지 않아요, 요즘에? 정말 이게 정말 우울하고 정말 아파트 안에서 갇혀져 있는 그런 느낌? 이러다 보니까 제가 작품을 이렇게 전시를 하면서 그 보는, 보는 분들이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하고 정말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매력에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네.